한번 빡 보여주고 한번 빡 해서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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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대한민국 1등 산적을 할 거면 100만 가지 합시다. 반갑습니다. 산적 군남 인사드리겠습니다. 육즈비 여러분들 셰리마 잘 지냈습니까? 자, 오늘은요 산채의 새로운 식구 그릴 소개하겠습니다. 뭔가 좀 큰 고기 덩어리나 뭐 생선 통째로 구울 수 있게. 자, 안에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. 쫙 안에 사이즈 이렇게. 요 안에는 숯불이 바로 없죠? 숯이 바로 없습니다. 아, 옆에 보면은 새끼 불통이 있죠. 자, 저 안에 숯이 딱 있죠. 와, 요거 뚜껑을 닫으면 저쪽 구멍을 타고 열기가 들어가서 이 육류들이나 모든 이 바베큐 거리들, 생선류들이 이제 익어가는 겁니다. 아무튼 요 온도계까지, 아, 이 굽남이가 대충 하지 않는다 라는 거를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. 자, 오늘 첫 번째 시간, 제가 유튜브를 검색을 검색을 다 해봤는데 킹크랩을 이 바베큐 그릴에서 시도를 해보신 분들이 아무도 없더라고요. 시도하는 자가 아름답지 않습니까? 네. 요거 대충 무게는 3.78인가 나왔어요. 3.78. 네. 킹크랩. 와, 내가 더 잘생겼지? 얘는 구입 가격이 75,000원. 확실히 지난번하고 다른 게, 지난번 애들은 다리가 축 처져. 근데 얘는 안 처져. 왜 이렇게 빳빳하노 이 새끼야. 이 새끼 예의가 없노 이 새끼야. 인사 안 하나 이 새끼야.
들어와.
미안해. 자, 요렇게 빼주고. 자, 이게 또 너무 많이 빠지면 맛이 없어. 자, 들어가자. 자, 이렇게 넣. 미안하다. 마지막 집게의 움직임. 제가 생각한 적정 온도가 130도, 150도 사이에서 1시간 정도 익혀주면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저쪽으로 굴뚝에서 연기 나죠, 이제. 자, 일단 맥주나 한잔 하면서, 아, 이 풍류를 즐기는 거지. 아, 뒤에는 킹크랩이 익어가고 있고. 두루와. 어제 같은 경우에는 막 새우를 튀겨서 이렇게 하니까 볼거리가 좀 많았잖아요. 근데 오늘은 한번 빡 보여주고 한번 빡 해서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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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라면 구워 먹으면 맛있습니다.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집에서 많이 드셔보세요. 스프 딱 치가 킹크랩 먹기 전에 한잔 할까요? 자, 두루와. 아, 농수산에서 봤는데 쪄주는데 25분이면 된다고. 여러분이 그토록 원하시는 지금 오픈. 앞뒤가 똑같은, 야, 앞뒤가 똑같은, 야!
안 익었는데요?
저기요, 이거 처음 사왔을 때와 똑같은데요? 자, 다리는 얇아서 열이 빨리 들어갑니다. 몸통은 열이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다리 하나 열어봅시다. 어느 다리 제낄까? 살짝 살짝 덜 익었다, 살짝 덜 익었어. 이게 많이 덜 익은 건 아니고 살짝 덜 익었어, 살짝. 4주 후에 뵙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수율 확인. 수율이 요렇게 까면은, 오, 달달하게 좋네. 저번에 우리 리틀 굽남이한테 킹크랩 사주려고 그랬는데 조금만 더 익혔으면 완벽할 뻔 했는데, 먼저 육주비들이 원하면은 열어보고 재밌잖아요. 아, 너무 좋다 이거. 뭐 피디님 가져가서 드셔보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네.
해산물은 크면 클수록 맛있는 거 맞죠? 형 경험은 어때요? 뭐 한 2, 3kg짜리가 킹크랩은 제일 맛있다 그러더라고요. 랍스타도 너무 큰 거는 이 집게발 쪽은 너무 뻑뻑할 거예요 아마. 제가 나중에 킹크랩도 여기다가 구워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아, 21분. 아, 사사, 아이고 탄다고. 아이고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쟤 안 된다니까 또 진짜 또 160도 조금 되네요. 자, 진짜 와, 여기. 오. <laughs> 자, 이제 킹크랩을 쫙 꺼내갖고, 자, 어쨌든 다리 뜯었어요. 와, 살이 정석대로 먹었으면 살 꽉 찬 거 먹었는 거 인정. 맞아요. 오늘 좋은 킹크랩 주신 거 맞아요. 자, 한잔 합시다. 자, 들어와. 이거 얼음인데? 다리를 다 떼고, 자, 그리고 이게 뚜껑을 게딱지로 한번 까볼게요. 아이고야, 이거 더럽게 안 뜯어지네. 네, 한참 더 익혔었어야 돼요. 잠깐만, 이거 좀 익혀주고. 네, 쉬운 게 아니네요, 구이가. 라면을 좀 끓여 먹을게요.
이거 그죠?
저 이거 다 때려놓고 라면 끓입니다.
정석으로 먹었으면은 맛있긴 했을 거야. 야, 근데 이거 바람이 약간 불어가지고 이거 물이 끓으려면 이거 그 와중에 게장은 또 바글바글 끓어. 오! 와, 게장 맛은 진짜 끝내주네. 요게 바글바글 끓으면 아까 햇반 어디 갔죠? 아, 그냥 주세요. 오, 밥이 안 익었잖아. 이 햇반 넣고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농축된 진한 맛. 자, 요거 다시 올려놓고 제대로 된 첫 끼. 오! 이거 하나만큼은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찌는 거한테 다리살, 몸통살 다 졌어요. 근데 이거 하나만큼은 만만치 않습니다. 와! 이 탄수화물하고 섞여 있으니까 한잔 합시다. 자, 두루와. 와, 얼음 맥주. 킹크랩 구이 실패하고 나서 속상했는데 그래도 이거 제대로 됐네. 이 누룽지처럼 돼갖고 너무 맛있어. 총각김치 딱 이렇게 하나 해갖고 우여곡절 끝에 뭐 굽기도 하고 뭐 제끼기도 해갖고요. 라면 딱 끓여갖고 자, 게딱지에다가 딱 느낌 있게, 아, 제대로 된 이 킹크랩 라면이네요. 아, 국물맛 평가요. 이 그냥 오동통면이랑 당연히 틀린데 확실하게 말씀드릴 거는 이 황장을 먹었잖아요. 이 맛이 완전 묻혀버려요. 이렇게 먹으면서 약간 슬픈 게 있어. 킹크랩을 정말 맛있게 잘 만들어서 먹고 싶었는데 결국 먹는 게 또 라면이라니까. 한잔 합시다! 자, 두루와. 와, 맥주가 거품이 다 얼었어.
이야, 집게발. 아, 맛있다. 아, 좀만 이해해주세요. 이거 오늘 제 첫 끼예요, 첫 끼. 김밥 꽁다리 한 5개 먹고 이거 오늘 처음 먹는 거예요. 아, 오늘 즐겁지는 좀 않았어요. 맛있게는 먹었는데 미션을 좀 뭔가 실패했다는 고로한, 너무 아쉽네요. 그냥 쪄먹읍시다. <laughs> 다음번에 맛있게 한번 제대로 한번 쪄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굽남이는 여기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안녕!